안녕하세요. 부동산 큐레이터 이명주입니다. 이곳은요, 수원시 장안구에 있는 광교 저수지입니다. 저희 서광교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 아파트가 지어질 현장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호수공원인데요. 네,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산자락으로 해서 호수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네, 이제 봄이 되니까 갯벌들에도 꽃이 피어서 노란색을 띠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호수 주변으로는 데크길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 벚꽃이 이제 다 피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벚꽃이 활짝 피어 있는데요. 오늘 날씨도 좋고 하니까 산책하면서 저희 아파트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호숫가 주변의 자연 상태를 그대로 보존해서 산책로를 만들었는데요. 정말 자연스럽죠? 네, 저쪽 산자락 아래로 산책 그 데크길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한 바퀴 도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 산책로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쪽으로는 자전거 도로가 있기 때문에요. 자전거 또 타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호숫가 주변으로는 버들강아지 나무도 있고요. 또 저쪽에는 오리들이 아주 무리지어서 또 있네요. 네, 저희 현장은요, 2027년 입주 예정입니다. 선착순으로 현재 분양 중에 있고요. 팁 하나 알려드리면 저희가 이제 조건 변경이 돼서 계약금 1,000만 원에 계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은 현재 광교가 대부분 34평형이 8억대 9억대인데요. 저희 아파트 6억대입니다. 네, 현재 주변 시세보다 2억 정도 저렴하게 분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저쪽 호수 건너편 쪽으로 그 흰색 건물이 있는데 화면에는 조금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그쪽이 스위첸 아파트가 있고 그 앞쪽으로 저희 아파트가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당연히 호수view가 있고요. 그리고 산 잘 보이는 산 view가 있고요. 그래서 전체 사면이 골고루 view가 트여 있는 그런 곳에 저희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저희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진행 중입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